안녕하세요. 우리 아들 정태율입니다. 오늘은 라이더라는 게임을 해볼 건데요. 이 게임은 터치하면서 하는 게임입니다. 일단 해, 한 판을 해볼게요. 이게 어려운 게임입니다.
잘 안 나오는데.
이 빨간색에 불이 지거나 차, 이, 여기 보이는 차가 있으시죠? 이 차가 뒤집히면 안 됩니다. 그리고 이것은 차 뽑기이고 이것은 보석 얻는 것입니다. 여기 제 차량을 보시면 차량을 없는 차량을 얻을 수 있습니다. 그 여기 회색깔로 보이는 차들은 아직 못 얻은 것입니다. 네, 근데 이 차가 제일 좋습니다. 왜냐하면 균형이 잘 맞아서 이 차로 계속 게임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, 다시 한 판 더 해보겠습니다. 방금, 방금 전에 보, 무슨 다이아몬드처럼 생긴 건 보석입니다. 에, 아, 근, 근데,
끝내라니까.
저기, 뭐 검은 색깔 땅에 떨어지면 죽습니다. 이렇게 무슨 빛으로 되어 있는 길로 가야 됩니다. 근데 이렇게, 근데, 근데 잘, 이 차가 착지하면 착지 점수를 두 배로 얻을 수 있, 있습니다. 근데 차가 뒤집혔습니다.
끝내라고.
이제 마지막 한 판을 해보도록
너무 길어.
하겠습니다.
이 차는 스케이트라는 차인데요. 스케이트보드 모양으로 생겼습니다. 네, 이 손가락으로 클릭을 하면 회전을 해, 합니다. 아, 이, 이제 라이더를 끝내겠습니다. 좋아요와 구독을 누- 많이 눌러주시면 좋겠습니다.